등산객들이나 여기 해파랑길 마지막에 49번 길이잖아요. 그분들이 오다 가다 들리셔갖고 이쁜 그릇이 있네요 해갖고 판매가 되더라고요. 그럼 이것도 해볼 만하다. 제가 워낙 커피를 좋아하니까 기계는 설치를 해놓고 제가 다 내려서 오면 커피 대접하고 동네 분들도 대접했어요. 여기 사랑방처럼 꾸몄어요, 제가. 그때는 5시간 걸려서 서울에서 여기 왔어도 너무 좋았어요. 너무 힐링이 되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좋은 곳이 있구나. 제가 이제 그 생각으로 나중을 위해서 여기서 묻어두자 하면서 또 열심히 일을 했죠. 그래서 지금 너무나 좋아하세요. 어르신들도 오전에는 커피숍에는 사람 없잖아요. 와서 차 한잔 마시고 삼추나 뭐 어쩌나 그리고 떡 마시고 하면 오후에나 손님 온다 그러면 또 얼른 비켜드리고 막 이렇게 하들 하시니까 저는 이제 더불어 사는 거죠. 제가 여기 귀촌했다고 생각하니까. 우리가 체험학습을 하는데 자기네 여기 학생들 도자기를 가기인데 공방까지 가기는 힘들잖아요. 근데 와서 출강을 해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아, 저 해드릴게요. 뭐 애기들인데 손자 같은 녀석들인데 이 동네가 발전하는 거라면 저는 선뜻 예, 같이 더불어서 살자.